많은 유저분들이 기다리셨던 AOD, Always On Display가 적용되었다는 점입니다. 안녕하세요. 빠르게 tech 소식 그리고 tech 리뷰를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제가 앞으로는 제 채널에서 신제품들이 공개가 되면 제가 직접 리뷰를 하기 전에 먼저 신제품들이 공개된 소식들도 좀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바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샤오미 미밴드7 모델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 제품이 어제 저녁에 중국에서 공개가 되었습니다. 샤오미 미밴드 제품은 스마트 밴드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제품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고 국내에서도 정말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번 샤오미 미밴드7 모델은 어떻게 달라졌는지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샤오미 미밴드7 모델은 지난 버전들과 마찬가지로 일반 모델과 NFC 버전이 출시가 되었고요. 국내에서는 아무래도 NFC 버전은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일반 모델을 저도 일단 직구를 해서 주문을 해둔 상태고요. 제품은 도착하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모델 같은 경우 249위안으로 4만원대 중반 정도 가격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이번 제품에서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바로 디스플레이 크기가 커졌다는 점입니다. 1.62인치로 커졌기 때문에 기존에 1.56인치였죠. 1.56인치에서 1.62인치로 커졌기 때문에 더 커진 디스플레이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특히 이번 모델이 또 하나 크게 달라진 점은 많은 유저분들이 기다리셨던 AOD, Always On Display가 적용되었다는 점입니다. 즉 제가 지금 애플워치를 착용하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내려놨을 때, 보지 않을 때도 화면이 켜져 있는 상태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커지면서 UI도 상당히 달라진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한 화면을 나눠서 정보를 제공하는 UI도 제공을 하고 있고요. 한 화면에서 3개의 메뉴를 컨트롤 할 수 있는 등 달라진 화면 사이즈에 따라서 UI가 변경되었는데요. 샤오미에 따르면 컨트롤할 수 있는 화면 영역이 25% 커졌다고 하고요. 디스플레이 해상도는 192 곱하기 490의 해상도를 가지고 있고 밝기는 최대 500니트의 밝기를 가지고 있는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저도 화면 크기가 커진 게 상당히 마음에 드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직접 만나보고 실제 화면을 사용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Always On Display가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이에 맞는 새로운 watch face들도 적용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샤오미 같은 경우는 전용 앱을 통해서 100개 이상의 watch face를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AOD 디스플레이에 적용할 수 있는 다양한 watch face를 적용해서 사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스마트 밴드, 다양한 용도, 스마트폰으로 오는 알림을 받기 위해서 사용하신 분들도 많지만 운동량 등을 정확하게 측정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신 분들도 많죠. 샤오미 미밴드7 모델 같은 경우는 120가지의 운동 모드를 지원하고요. 4개의 프로 모드를 지원하고 있고 자동 운동 감지 기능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저 이렇게 달릴 때 가끔 이런 밴드에서 운동 시작을 누르지 않고 운동을 하다가 아, 나 운동 시작 안 했다 할 때가 있잖아요. 이런 달리기 운동 등을 할 때 자동 운동 감지 기능 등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누르지 않고 바로 샤오미가 이렇게 너 지금 달리는 거 아니야 라는 알림을 받을 수 있는 모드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동할 때 운동량을 좀 더 정확하게 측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운동을 할 때 친구와 겨루기 모드를 지원하기 때문에 친구와 겨뤄서 누가 좀 더 운동을 많이 했나 이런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 애플워치를 착용하고 계신 분들은 아마 이런 기능을 이미 사용해 보신 경험이 있으실 것 같아요. 샤오미가 이번에도 애플과 비슷한 기능을 또 하나 추가를 했고, 이렇게 경쟁을 해서 배지를 받을 수 있는 시스템도 추가를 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모델은 혈중 산소 포화도를 측정을 해주고, 이런 혈중 산소 포화도가 낮아졌을 때 알림을 해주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요. 그리고 운동할 때 최대 산소 섭취량도 알려주는 기능을 제공을 합니다. 이외에 기존 샤오미 미밴드 6 모델 등에서 제공을 했던 심박수 측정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 수면 모니터링이나 스트레스 모니터링 등의 기능을 제공합니다. 배터리 같은 경우는 180mAh의 배터리가 탑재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배터리를 통해서 최대 15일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이런 배터리 타임 같은 경우는 운동을 얼마나 했느냐 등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최대 15일이고 약 일주일 이상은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샤오미 미밴드7 모델이 공개가 되기 전에 이번 모델에 GPS가 탑재될 것이다 라는 루머가 있었는데요. 아쉽게도 GPS 기능은 제공하지 않습니다. 운동할 때 샤오미 미밴드를 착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가벼운 무게 때문이라고 할 수 있죠. 이번 모델 역시 13.5g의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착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밴드 같은 경우는 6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일단 저는 기본 모델로 선택을 했고요. 또한 50m의 방수를 지원하기 때문에 수영을 하거나, 저도 수영할 때도 착용하면서 후기를 전해드린 적도 있는데, 수영 등의 물에서 하는 운동을 하면서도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샤오미 미밴드7 모델 같은 경우는 5월 말에 일단 중국에서 먼저 출시가 되기 때문에 빠르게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은 직구를 통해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아마도 샤오미 미밴드 6 등이 모두 글로벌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샤오미 미밴드7 모델도 글로벌 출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바로 어제 저녁에 공개된 샤오미 미밴드7 모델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소개를 해드렸고요. 앞으로 제 채널에서는 이렇게 공개된 제품들의 신제품들에 대한 소식도 빠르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알람 해두시면 해당 영상들, 신제품들에 대한 소식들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